안녕하십니까. 행센 오영일입니다. 어떤 신이 있는데요. 그 신에게 원하는 걸 얘기만 하면 뭐든지 들어준다고 합니다. 돈을 달라고 하면 돈도 준다고 합니다. 그러면 여러분은 얼마의 돈을 달라고 하시겠습니까? 얼마를 말씀하시던 신은 그 금액을 여러분에게 드릴 겁니다. 대신 조건이 하나 있죠. 평생 동안 사랑하는 사람을, 소중한 가족을 볼 수 없다는 겁니다. 만날 수도 없고 통화할 수도 없고 편지할 수도 없습니다. 세상에 마치 그 사람이 없는 것처럼 마음속으로만 그리워하며 살아가야 됩니다. 또는 그 돈을 받는 대신에 여러분의 다리를 못 쓰게 된다면, 또는 앞을 보지 못하게 된다면 어떻게 하실까요? 그래도 그 돈을 받게 되실까요? 선뜻 답을 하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그렇다는 얘기는 이미 여러분들은 마음속으로 생각하셨던 그 금액에 견주어 부족하지 않은 정말 소중한 걸 이미 갖고 있다는 겁니다. 우리는 돈이 중요하고 돈에 이끌려 살아가기도 하죠. 어쩔 수 없습니다. 자본주의 사회이기 때문에 이런 건 지극히 정상적일 수 있어요. 근데 그 돈만큼이나 정말 소중한 것들이 우리에게는 굉장히 많이 있다는 거죠. 마음의 부자라는 것은 바로 이 점. 우리가 돈 때문에 소중한지 모르고 있었던, 놓치고 있었던 그것, 그것에 집중하는 것, 그게 저는 마음의 부자라고 생각을 합니다. 묘비명에는 돈을 많이 벌었거나 재물에 관해 쓰는 사람은 한 명도 없다고 합니다. 대부분 묘비명에는 가족을 사랑하고 아끼고 끔찍히 생각했던 누구누구 여기 묻히다. 아니면 늘 긍정적인 마음으로 타인에게 웃음을 선사한 누구누구 여기 편히 잠들다. 이런 식으로 쓰여지는 거죠. 어, 묘비명에 죽을 때까지 현금 백억을 모으고 빌딩을 세 개나 올린 누구누구 여기 편히 잠들다, 뭐 이렇게 쓰지는 않잖아요. 이런 얘기가 묘비명에 없다는 것은 어, 그게 우리 삶에 가장 중요한 게 아닐 수 있다라는 뜻일 겁니다. 우리 모두는 인간이기 때문에 죽게 되죠. 그러면 우리 모두는 언젠가 묘비명을 쓰게 될 겁니다. 여러분은 스스로의 묘비명에 뭐라고 쓰여지길 원하실까요? 우리도 언젠가는 묘비명을 세울 테니까 한번 생각을 해보자고요. 저는 이렇게 쓰여지기를 원해요. 오늘과 사람의 소중함을 알고 늘 행복하게 살다간 오영일 여기 편히 잠들다. 저는 오늘이란 시간과 그 시간을 함께하는 사람이 굉장히 소중하거든요. 그래서 이런 문구를 쓸 것 같아요. 이 묘비명에 쓰여지는 문구가 우리 인생의 가장 중요한 키워드이고 메시지일 겁니다. 우리가 매일매일 나의 묘비명에 쓰일 글귀를 인식하고 산다면 어제보다는 오늘이, 오늘보다는 내일이 조금은 더 행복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톨스토이가 이런 말을 했습니다. 죽음을 망각한 생활과 죽음이 시시각각으로 다가옴을 의식한 생활은 두 개가 서로 완전히 다른 상태이다. 죽음을 망각한 생활은 동물의 상태에 가깝고 죽음이 시시각각 다가옴을 의식한 생활은 신의 상태에 가깝다. 이런 얘기일 거예요. 묘비명에 쓸 글귀를 인지하고 살아가는 것과 그렇지 않은 것은 굉장히 다른 삶의 모습을 보인다라고도 볼 수 있을 겁니다.
천팔백사십구 년 십이월 러시아의 사형 집행소에서 있었던 일입니다. 어떤 스물여덟 살의 청년이 반체제 혐의로 사형 선고를 받고 사형이 집행되던 날입니다. 사형장에 도착한 그에게는 마지막 오 분의 시간이 주어졌습니다. 마지막 시간에 이 청년은 자신을 아는 모든 이들에게 작별 기도를 하기로 했습니다. 사랑하는 나의 가족과 친구들, 먼저 떠나는 나를 용서하고 나 때문에 너무 많은 눈물을 흘리지 마십시오. 너무 슬퍼하지도 마십시오. 그리고 그에게는 이 분의 시간만이 남았습니다. 여러분들은 여러분 인생에 이 분의 시간이 남는다면 어떤 생각을 하게 되실까요? 이 청년은 이런 생각을 했다고 합니다. 후회할 시간도 부족하구나. 난 왜 그리 헛된 시간 속에 살아왔을까? 찰나의 시간이라도 더 주어졌으면. 후회할 시간도 부족하다는 말이 정말 가슴을 때립니다. 그리고 그에게 남은 마지막 일 분. 매서운 칼바람도 느낄 수 없겠구나. 맨발로 전해지는 땅의 냉기도 못 느끼겠구나. 처음 느끼는 세상의 소중함. 죽음 직전에 가서 세상의 소중함을 느끼게 된 것입니다. 어, 다행히 이 청년은 사형 집행 전에 전령이 와서 사형을 취소하고 교도소에 수감이 되었다고 합니다. 어, 그리고 나서 이 청년은 교도소에서 동생에게 편지를 쓰게 됩니다. 지난 일을 돌이켜보고 실수와 게으름으로 허송세월을 보냈던 날들을 생각하니 심장이 피를 흘리는 듯하다. 인생은 신의 선물, 모든 순간은 영원의 행복일 수 있었던 것을 조금 더 젊었을 때 알았더라면 이라는 깨달음의 편지를 동생에게 보내게 됩니다. 이 얘기의 주인공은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죄와 벌의 작가인 도스토예프스키입니다. 인간은 죽음 앞에 서면 어떤 깨달음을 얻게 되는 것 같아요. 근데 그 깨달음을 꼭 죽음 앞에 가야지만 깨달을 수 있는 건 아닐 겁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죽음이라는 걸 의도적으로 생각할 수 있다면 얼마든지 깨달을 수 있는 것들이 많이 있을 거라고 봅니다. 여러분의 묘비명에 쓰여질 글귀가 무엇일지 생각해보는 것도 의미가 있을 거예요. 한번 차분히 생각을 해보시자고요. 근데 아마 이게 생각한다고 해서 쉽게, 어, 묘비명에 쓸 글귀가 떠오르지는 않을 겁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하루하루가 바쁘고 나한테 주어진 여러 가지 역할을 해내느라 정신이 없잖아요. 그래서 진정으로 내가 원하는 삶이 어떤 건지 모르고 살아가는 경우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걸 한 번쯤 생각할 때는 이어폰을 딱 끼고 조용한 카페나 공원에 가셔서 찬찬히 생각해보는 나만의 시간을 가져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이 영상 보시면서 조금이나마 느끼고 생각이 드는 게 있으셨다면 그 느낌을 잘 살려서 여러분 인생의 키워드가, 메시지가 무엇인지 고민해 보시고 한층 더 행복해지시는 저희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 이 정도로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이천이십사 년 시월 이십사일까지 전 직원 연봉 일억인 회사를 만드는 사람 오영일이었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들어가겠습니다. 안녕.